안녕하십니까, 큰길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산외면 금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밀양아이씨 삼 분 거리 사 차선 국도마을로 접근성이 아주 탁월합니다. 마을 입구 언덕이 올라앉아 있어 사방에 트여있고 네모 반듯한 땅 모양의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토목이 필요 없고 바로 앞에 농어촌 휴양관광단지가 보입니다. 누구 간섭 없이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. 대략적인 경계와 면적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매물은 총 한 필지로 면적은 육백사십오 제곱미터 백구십오 평입니다. 땅 모양이 네모 반듯합니다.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자연취락지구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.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, 용적률 백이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합니다. 수도 설치되어 있고 전기 설치 수월합니다. 밀양아이씨 삼 분 거리입니다. 마을 뒤에 언덕 위에 자리잡고 있는 우리 토지입니다. 전체적으로 네모 반듯하고 땅 모양도 평평합니다. 크게 토목 작업도 필요 없습니다. 토지 바로 옆에는 복개된 구거를 접하고 있습니다. 뒤로는 산을 접하고 있고 앞으로는 탁 트여 있습니다. 사방이 탁 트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배수로도 잘 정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토지 경계로 철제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. 토지 앞쪽에는 사 차선 국도가 지나가고 그리고 농어촌 휴양관광단지도 보입니다. 현재 토지 주변에는 민가는 없습니다. 마을 뒤에 올라앉아 있는 우리 토지입니다. 네모 반듯한 땅 모양에 전체적으로 평평합니다. 허실이 없는 오늘 토지입니다. 사방이 트여 있어서 전망이 좋고 밀양아이씨 삼 분 거리라 접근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휴양관광단지 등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곳입니다. 오늘 토지는 전원주택지로 활용하셔도 좋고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공동으로 구매하셔서 각자 전원생활에 필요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밀양시 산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